1분 명화하세요. 화가 나면 세상이 빨간 점으로 보인다는 화가죠. 정신병원에서 살면서 점을 그리는 쿠사마 야요이의 대표적 시그니처인 호박입니다. 집안이 종묘상을 해서 어릴 적부터 꽃, 잎사귀, 나무, 다양한 식물을 접할 기회가 많았죠. 호박은 쿠사마 야요이만의 고향을 떠올리게 하는 소재입니다. 10살 무렵부터 강박 환영을 보기 시작했고, 이상한 환영이 보이면서 자살 충동에 시달렸다고 고백합니다. 최초의 트라우마는 어머니의 엄격한 훈육으로 보는데요. 발가벗겨진 채 때리고 먹을 것도 주지 않고 창고에 가뒀죠. 또 그림을 그리고 있을 때 그녀 뒤에 몰래 다가가서 마치지 못한 그림을 빼앗아 찢어버리곤 했다고 해요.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민한 쿠사마에게 이런 환경은 감당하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여전히 세상이 점으로 보이는 환각 증세를 겪고 있어요. 작품에 점이 많은 이유도 보이는 대로 그린 것이라 그렇습니다. 아흔이 훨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여전히 창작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해요. 놀랍게도 불안정한 내면 세계가 만들어낸 물방울 무늬가 사람들의 공감받는 작품으로 탄생되었네요.